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무땡입니다. 오늘은 과거에 잠깐 유행했던 끈기덮밥이라고 불리던 고기덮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재료 없이도 엄청난 맛을 내니 빠르게 가봅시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돼지고기를 이삼백 그램 준비해줍니다. 저는 불고기용 앞다리살을 준비했지만 뒷다리살, 목살, 흘러나온 옆구리살 등 돼지의 흔적이 있는 저렴한 부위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팬에 식용유를 두세 스푼 살짝 둘러주고 양파 반 개를 대충 기영이 대가리 맨키로 좁빗하고 입체감 있게 다져서 다 넣어주고 먼저 살짝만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여기에 준비해둔 돼지고기를 다 넣어주고 고기를 펼쳐주면서 양파와 돼지고기를 다같이 한번 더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두꺼운 돼지고기를 사용했을 경우 앞뒤로 노릿하게 잘 구워주시면 됩니다. 인자 양파 겉면이 갈색빛이 띠기 시작하면 이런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를 준비해가 대여섯 스푼 넉넉하게 넣어주고 대파도 대충 반 가르고 잘게 다져준 뒤 다 넣어줍니다. 오늘 양파와 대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넉넉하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청양고추도 하나 준비해가 잘게 썰어준 뒤 넣어줍니다. 인자 토마토 소스가 골고루 섞이도록 저어준 뒤에 제 몇 가닥 안 남은 머리털처럼 후 불면 꺼질 듯한 약불로 맞춰줍니다.
섞어 섞어.
헤어나올 수가 없구만. 그러고 뚜껑 덮고 이삼십 분 동안 푹 끓여줍니다. 이때 중간중간에 뚜껑을 열어가 타지 않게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긴 시간 동안 번거로움을 끈기 있게 이겨내는 것이 이 요리의 특징이라 끈기덮밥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야들야들하게 고기가 잘 익었으면 뜨끈한 흰밥 옆으로 다 빼주고 반숙으로 된 김계란 후라이도 살포시 올려준 뒤에 후추와 파슬리까지 넉넉하게 뿌려주면 특별한 재료 없이 토마토 소스만 사용했지만 엄청난 맛을 내는 끈기덮밥이라고 불리는 고기덮밥이 완성됩니다. 인자 잘 비비주고 한 숟갈 뜨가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시간은 걸리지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고기덮밥 한번 드셔보이소.